아이고, 여기 키가 크네, 사, 오 번이.
아,
아,
그 이, 삼 번만 바꾸면 돼, 이, 삼 번만. 바로 갈게요. 그, 르바님부터 바로 가요, 쇼미님이.
네.
디펜더 바로 갈게요.
네.
어, 이 사 번 배지 완전 잘못 뒀는데?
바꾸신다고요? 홀라님이?
네, 제가, 바- 제가, 제가 슈더 바꿀게요.
여기 투술풀이 두 명 아니야?
오케이.
이러면?
여기요?
Handler가 투수풀이에요, 여기도.
아, 석천,
아, 그러니까 이 번도 투술풀 같은데?
아, 이 슈터걸.
네, 이번도 투슬풀이에요.
어, 어, 그래요? 투수풀?
아, 석헌님 저거 투슬풀이구나.
우리랑 똑같네, 조합이.
네, 똑같은데.
투수풀 쪽에
똑같네, 똑같네. 투술풀 두 명.
똑같다.
인사이드, 어, 그러네. 인사이드 아웃 플레이메이커에.
아우, 이게 사, 오 번
<laughs>
아유, 투슬이구나.
포스트로 밀고 올라나? 아, 이 림보호자 거의 뺐는데.
아니,
일단은 아까 말한 것처럼 스위치?
네.
로테, 로테. 바로 가요, 르바님한테.
이거 그러면은 제, 아, 오케이, 오케이.
네.
그러면은.
슛 있나 없나 한번 봐주세요.
어디요?
센터랑 파포랑 한 명은 없을 거예요.
네.
Good shot.
나이스.
Nice.
시작이 좋아.
르바님이 이거 handler 보시는데?
뭐,
음,
르바님 핸들러, 시용.
이거 제가 꽉, 꽉을 가야 될 것 같아요. 양쪽 handler 막으시고.
피케피 있어요?
죽어!
와우.
뭐, 피케피 있어요? 뭐, 쇼맨님?
어, 아니요, 없는데.
아니, 아니면 그냥 무조건, 그,
예, 제가 일반인 막아볼게요, 이걸로. 아, 아니면 handler를, handler 나오세요, 나오세요.
아, 르바님 핸들러님 가세요.
예, 염님 나오세요.
염님이, 예, 염님이 르바님 가고.
예, 제가 코너 할게요. 제가 코- 예, 코너 할게요, 무조건.
예, 오케이, 오케이.
Handler 하시는 분 막으세요.
네,
오, 야, 뭐야, 뭐야, 뭐야.
오,
나이스 패스. 나이스, 파울까지.
오, 나이스. 아, 까비.
어, 아, good D.
아, 까비.
아, 까비.
여기.
미현님 안녕하세요.
르바님 풀 줄 몰랐네.
홀라님, 아이솔. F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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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ve.
나이스.
나이스.
아니 뭐 상대 센터 슛을 볼 새가 없어.
<laughs> 천천히 봐주시면 될까요?
아, 왔다 갔다 하시는데.
없지, 이건. 어?
어, 뭐야!
까비.
Wide open. 저것도 견제를 좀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케이.
이진데 들어가고.
나오시고, 태호님 들어가세요.
빨리겠다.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오 번 분은 코너 가시는 거 보니까 있는 것 같네요.
크동님 삼십 퍼센트,
네.
버서커님 사십 퍼센트.
까비.
코너 어디 갔어, 수비?
까비 까비.
죄송합니다. 컷은 잘 안 못해요.
아니, 아니, 아니.
나이스.
나이스다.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Pick game, pick 잘 걸리니까 pick game 할게요.
오케이.
내려가네.
여긴 좀 더 막아볼게요, 제가.
네, 화이팅이요.
네.
주주가 아니라.
뭐야, 나 뭐라 해, 뭐라. 어, 스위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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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위치.
까비.
아,
까비.
까비요.
잘 쏜다, 꽉이.
나이스.
<clears throat> 나이스.
그때. 아, 까비.
어, 까비.
요.
까비.
까비, 까비.
나이스.
좋아요. <clears throat>
그때, 없어, 없어. 나이스 리키.
나이스.
어, 나리, 나리.
저 조심, 조심.
X, X.
나이스.
올라가야 돼.
패스 줘야 돼.
어이구.
오케이, 오케이. 패스, 패스.
아, 괜찮아, 괜찮아.
어, 아,
자기 수비. 자기 수비.
어디.
빠름, 빠름.
나이스.
X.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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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X야? 아, 오케이, 오케이.
Nice 파울, nice 파울.
우리 팀파.
아, 깜짝. 네.
오케이.
팀파, 팀파.
Nice. 어디?
까비요.
그, 염님이랑 혼란님은 딱 그 자기 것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Nice.
네.
아, 수비가 너무
아, 진짜 절로 튀냐, 까비.
봐주세요, 봐주세요. 오케이. 그때. 아, 까비.
와, 안 달리네.
<clears throat> One shot.
One shot, one shot, one shot 갔네.
보세요. 아, good shot. 이거. 아, 진짜.
팔 초, 칠 초. 우리 팀 파울.
그때.
야.
아, 이게 진짜.
않고 막히지도 않고.
X.
까비, 까비.
Nice.
Nice 걸.
나이스요.
Nice.
Nice shot. 아까비.
까비. 어, 까비, 까비.
벌어져요. 수비.
나이스. Good shot. 아리.
Nice 리. 오, 조심, 조심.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음, 오케이, 오케이.
지금 handler 눌렀죠?
네모, 네모.
X가 오픈이었어요. 그래서.
어, 오케이. 삼 초.
아, 씨, 깜짝이야.
아, 까비.
까비, 까비. 그래서 수비 하나, 수비 하나. 자기 마크.
와.
어?
야, 씨.
오하니.
수비요.
야, 씨.
<clears throat>
굿샷.
Nice.
앞에. 다시 일곱 개. 예.
제가, 제가, 제가.
나이스, 나이스.
Nice.
Nice 거. Nice. Nice.
Nice.
오, 씨, 뭐야.
가운데 잠깐 봐주세요. 까비.
저희 삼 점을 너무 두드려 맞는데 지금.
나이스.
Nice.
육 점 차요.
잡아줘. 오케이. 앞에 있어요.
앞으로 쭉. Nice. Nice, nice. 백코트, 백코트. Nice 컷.
Nice.
나이스.
아, 헤이. 바꿨어야 되는데. 아, 죄송해요.
오른쪽, 오른, 오른쪽 코너.
어, 나이스.
아, 오케이.
Nice.
아, 가만히 있을걸.
세모, 세모.
아이.
까비.
음, 까비요.
Good D, good D.
자기, 자기 수비, 자기 수비.
오케이, 오케이.
어.
까비요.
까비.
까비.
Nice.
나쁘요.
Nice. 다섯 개, 다섯 개. 다 왔어요. Good D. 오케이,
와.
아, 나이스.
오케이. 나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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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파.
아이씨.
아, 까비.
저희 이제 팀 파울이요.
음,
예.
나이스.
Nice.
팀파, 팀파.
까비요.
아, 왜?
팀파, 팀파, 팀파.
팀파, 팀파.
<laughs> 나이스, 까비.
코너 캐샷.
Nice.
아, 나이스.
지금 버서커님이 저한테 붙어서 제가 좀 해볼게요.
네.
사 점, 네 개.
수비, 수비 집중. 나이스. 까비.
아, 까비. 까비. 와.
와, 까비.
아.
까비.
Nice.
나이스.
어, 나쁘다. 안 돼.
어, 점프를 안 뛰냐.
이 점 줄게요, 이 점.
나이스, 나이스.
까비.
십일 초.
태원님 컷. 코너. 나이스.
나이스.
코너.
아,
까비. 까비, 아까비.
왜, 왜 삼 초 걸렸지?
십 초. 앞에!
나이스.
앞으로 가! 아, 까비네.
핸들러. 나이스.
제발!
어, 아이고.
와, 아, 까비.
아.
여덟 개, 여덟 개. 수비를 집중해서.
아, 패스 좋았는데, 씨.
아, 죄송, 죄송.
까비요.
오.
오.
까비.
Nice.
나이스.
나패, 나패.
자.
첩.
아.
까비, 까비, 까비.
나이스 컷.
나이스다.
나이스.
나이스.
샷.
나이스.
앞에, 앞에. 다시 다섯 개. 나이스 컷.
나이스.
아,
마무리.
해결.
세 개, 세 개. 아니, 림프 들어가세요, 림프. 오케이, 됐어요. Good D.
아, 나이스.
Nice, nice. Good D, good D.
박스. 나이스.
아, 나이스 박스.
X, X.
다시, 다시, 다시. 셋. 들어가세요, 코고님, 코고님.
네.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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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요.
좁히죠, 좁히죠. 다 따라왔어요.
나이스.
샷.
나이스.
아홉.
두 개 다 따라왔어요.
화이팅.
다 따라왔어요. 아직 삼 쿼터 시간도 많아요.
D.
아,
아.
와.
나이스.
나이스 리.
나이스 리.
코너. 나이스.
나이스요.
아, 나이스 공리, 나이스 공리.
홀라님 주고 아이솔. 나이스.
나이스.
오.
아!
하나 다 따라왔어요. 아유, 나 씨, 핸들 누르고 있는데 안 돼.
<laughs>
Nice.
Nice, nice. 혼란님 받으세요. 어, 염님 바, 아니다. 저, 저, 반대쪽에 계신가?
오, 나이스.
나이스.
아, 씨. 코 나왔어요. 가운데 가세요, 가운데. 오케이, nice.
Nice.
아, 나이스.
우리 거다.
잡을 수 있다.
Nice. 까비.
와.
아!
까비, 까비, 까비.
Nice, nice, 우리 거다. Nice.
어, 외마디, 외마디 비경이 있나.
아, 페이크인데.
<laughs>
어! 이게 그랬네.
염님 컷. 아, 저게?
Nice.
앞에.
어, nice.
Nice!
나페나샷.
점. 아, 하나구나. 또 이 점.
와, 이거 되게.
하나, 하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Nice.
어, nice.
아, 나 안 쳤네.
Nice 컷!
나이스.
마무리.
염님, 나이스요.
역전, 역전.
까비.
아, 씨, 빨렸어, 빨렸어요.
예.
삼십사 초.
컵 갈게요.
네, 가세요. Nice.
나이스.
수비 이십사 초. 저쪽 one shot 가능해요.
나이스 비.
아, 참.
나이스. 오 초.
와, 빨리 나이스, 연님.
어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박스 치자.
나리.
어, 나이스.
오케이. 아, 사 쿼터. 혼란님.
마무리. 아, 아까.
마무리할까 하자.
Wow.
아유, nice, nice. 수비만 좀 신경 써서 하면 될 것 같아.
아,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아, 까비.
됐어, 됐어. Nice. 그때!
와, 그때.
그때, 그때, 그때.
천천히, 천천히.
Nice, nice. Nice, nice. 염님 받아주세요.
혼란 바로 컷.
캐샷. 아, 까비. 캐샷, 캐샷 나와요. 까비.
Nice.
Nice. 아! Good shot.
샷. 샷.
Good shot, good shot. 수비, 수비. 백코트 빠르게.
오 점 차이요.
맞아, 맞아.
나파, 나파, 나파.
Nice 파울, nice 파울. 잘했다, 잘했다.
그림, 아,
없어, 없어.
애쉬리.
Nice.
X! 잘랐다.
Nice.
이샷.
Nice.
자,
아, 쇼맨님 인생 게임 나옵니까? 삼십삼 득.
오케이, 오케이.
삼 초.
나왔다. 아, 그때?
그때. Nice.
나이스요.
Nice.
오, nice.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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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울.
뭐야?
어, 우리에게도 이런
개꿀!
And on, and on.
꿀샷이. <laughs>
분명 오른손으로 훅슛처럼 던진 것 같은데. <laughs> Nice, nice.
Nice shot, nice shot.
스위치요?
까비.
어, 아, 까비.
저, 그, 저, 석하님이 공 잡으면은 태원님이 저 이거 도와주지 마시고 저거 림프 봐줘요. 림프 지금 들어가세요. 태원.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수비 없다. 아, 까비.
저, 어, 저쪽 파울 맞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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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샷. 됐어, 됐어. 수비, 수비. 자기 수비, 자기 수비. Nice 컷.
놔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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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둬.
저 링 봐줘요? 네, 태원님 링 봐줘요. Nice, nice.
어.
그때.
아, 득점만 하면 되는데. Nice.
Nice. 어,
와, 코그님 슛감 너무 좋으셔.
아, 다 이 점이네요, 근데.
그러니까요. 너,
와, 안 뜯기네, 씨.
어, 안
멀다, 멀다.
없어, 없어.
들어갔다.
멀어, 멀어.
천천히, 시간, 시간 많아, 시간 많아.
그쪽에서 다 왔어요.
그쪽 다, 예.
네.
십 초, 시간 많아.
아, 네. Nice 패스.
Nice 패스, nice 패스.
Wow.
아이고, 망했다.
아유, 씨.
아, 까비.
Nice.
어우.
아, 진짜. 죄송, 죄송. 아,
왜 안 잘리지, 이게. 아이씨.
어,
Nice.
Nice.
와, 씨.
까비. Nice 팔, nice 팔.
우리도 팀 파울.
네.
어우.
오, nice shot.
Nice.
오호.
오,
아, 득점만 하면 되는데. 끝났어, 게임이.
오호, 테이크오버 세 개.
오, 거기 너무 많이 나가시네? 나이스.
아, 무득점, 씨. 아, 쇼맨이 캐샤 가, 패스를 한 번을 안 줬어.
아,
본인이 혼자 다 했어.
어, 어, 뭐야.
괜찮습니다, 그래도.
네.
아, 나이스. 음, 까비, 까비. 끝내죠.
네, 그냥 끝낼게요.
사 테이크오버. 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어, 코,
고생하셨습니다.
고생들 하셨습니다.
코그님 마지, 마지막에 저 안으로 들어간 게 좀 약간 뭘 바란 것 같은데?
아, 아닙니다.
아니죠? 지금 순간 골대 속으로 돌진하셨는데? 전 봤습니다.